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수요 모임을 통해서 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영혼에 깊이 뿌리 내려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각인되어지는 만큼 뿌리 내려지는 만큼 우리 삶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열매를 맺는 하나님 자녀의 렘넌트의 전도자의 삶을 살게 해주옵소서. 이 시간 주의 성령께서 시공간을 초월하셔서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현장에 임하게 하시며 흑암이 물러가게 하시고 절대 망대, 무너지지 않은 그리스도의 빛의 생명의 망대가 세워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현장 되게 해 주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삼십구 주차 구역공과 말씀의 제목은 아홉 가지 흐름과 영원한 응답입니다. 본문은 빌립보서 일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 있는 현장에서 함께 합독합니다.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어, 오늘 아홉 가지 흐름의 말씀인데 본문이 빌립보서 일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바울이 감옥에서 빌립보의 제자들에게, 그리스도인들에게 전한 편지지요. 오늘 뭐라고 기도하냐면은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풍성하게 하기를 기도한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전도운동하며 원색복음을 깨달은, 어, 하나님의 자녀로 영적 지식을 많이, 어, 깨달은 하나님의 자녀로 때로는 사랑이 없다는 말을 참 많이 듣습니다. 우리 전도운동이 또 우리 렘넌트 운동이 너무나도 정확한 원색복음의 메시지를 갖고 전도운동에 그리고 렘넌트 운동에 올인하다 보니까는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영적 교만이 찾아오고 성화가 없고 그리고 사람들을 사랑하지 않고 오직 메시지만, 어, 복음만, 어, 전하는 거에, 어, 어떻게 보면 지금 삼십 년 넘게로 우리가 그렇게 살아왔을지도 모릅니다. 복음을 안다는 거는, 어, 지식으로 그치는 게 아닙니다. 복음은 오늘 바울이 기도한 것처럼 그리스도의 사랑, 사랑과 함께 풍성해지는 겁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어, 지극히 선한 하나님의 계획을 분별하기 위해서예요. 우리가 만약 지식으로만 예수는 그리스도, 그리고 구원의 메시지, 그리고 우리가 받는 훈련의 메시지만 계속해서 듣는다. 우리도 모르게요, 종교 생활할 수 있어요. 그리고 깨달을 수는 있지만 그게 삶에서 적용이 안 되고 열매로 안 맺을 수가 있어요.
나도 모르게 영적으로 교만해서 판단하기 시작합니다. 나도 모르게 복음을 갖고 율법주의에 빠질 수 있어요. 선한 것을 분별하는 현장이 다 다른데 우리는 나도 모르게 지식만 갖고 아, 그저 깨닫고 은혜만 갖고 끝날 수 있어요. 저는 여러분이 오늘 바울의 기도처럼 정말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여러분이 갖고 있는 복음의 지식 그리고 모든 것이 풍성해지길 기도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뭐 하는 거냐? 우리의 각자 다른 현장에 또 우리를 보내시는 현장에서 하나님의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는 어, 성숙한 전도자로 영적 어, 지도자로 렘넌트로 서야 됩니다. 왜 그러냐? 그리스도 오실 날까지 하나님 앞에 세상 앞에 허물 없이 증인으로 서야 돼요. 이 말은 완벽해진다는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 허물 없다는 말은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지 않는 거예요. 우리의 전도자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남은 여생을 통해서 증인으로 살아야 되기 때문에 복음을 모르는 사람들 앞에 증인으로 서야 되기 때문에 허물 없어야 됩니다. 그리고 허물 없는 응답받을 수 있도록 계속해서 복음의 말씀에 뿌리 내려가야 돼요. 그게 하나님의 지극히 선한 것이에요. 그래서 뭐라고 십일 절에 기도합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예요. 내 노력으로, 인본주의로, 내 열심으로가 아닙니다. 그리스도를 아는 만큼, 그리스도에 뿌리 내리는 만큼, 그리스도와 사귀는 만큼, 그리스도를 충만하게 누리는 만큼 의의 열매가 가득해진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이 의는요, 하나님의 복음의 의 포함, 하나님이 우리 삶에 원하시는 갈라디아서 오 장에 나오는 아홉 가지 열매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불신자보다 못한 수준으로 살기 원치 않으세요. 불신자보다 못한 윤리 도덕의 열매를 맺는 거는 하나님은 절대 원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의는요, 모든 것을 포함한 겁니다. 그것으로 가득해져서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신다고 그랬어요. 당연하겠죠. 우리는 하나님의 증인이잖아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선택한 구원받은 백성이에요. 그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냐? 우리의 전 삶으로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는 증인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많은 사람이 우리를 보고, 아, 하나님 믿으니까 하나님이 구원받은 자들은 저렇게 축복받고 그리고 세상에 타락하고 불신자들과 다른 그러한 멋있는 삶을 사는구나. 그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지극히 선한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메시지를 들으면서 아홉 가지 흐름 너무 많이 들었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 아홉 가지 흐름 속에 하나님의 지극히 선한 것을 찾는 여러분 되고, 메시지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내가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열매 맺는 증인 되기 원합니다. 그래서 불신자들이 보고 진짜 그리스도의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을 알아가고, 그리고 세상의 그 틀린 길로 가지 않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영원한 살길, 생명의 길, 오직 복음의 길, 그리스도의 길로 갈 수 있도록 하나님 나를 사용해 주옵소서. 여러분 기도하시길 축복합니다. 자, 오늘 첫 번째입니다. 서론에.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그리고 하나님의 지극히 선한 것과 지식으로, 총명으로, 그리고 하나님의 의로 충만하지 않으면요, 나도 모르게 계속해서 창세기 삼 장에 빠집니다. 왜냐, 우리는 창세기 삼 장에서 왔어요. 하나님 떠나서 죄 가운데 저주와 재앙과 사단과 지옥 권세 가운데서 살아왔어요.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의 것으로 충만하지 않으면 세상 것으로, 나 중심으로, 세상 염려로 내 생각에 사로잡히게 돼 있어요. 여러분, 복음을 누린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 복음에 뿌리 내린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 하늘의 것, 영원한 것, 하나님의 것, 그리스도로, 복음으로, 보좌의 것으로 충만해지면 창세기 삼 장의 나의 것들이 계속해서 사라지고 약해지게 되는 거예요. 완벽해질 수는 없어요. 여러분, 우리 성격이요, 잘 안 바뀌어요. 복음 받고도 안 바뀝니다, 여러분. 그런데 계속 말씀에, 복음에, 하나님의 것에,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 속에 방향 맞추면요, 창세기 삼 장의 나 중심으로 살았던 거, 세상 염려, 생각, 전에는 막 불안하게 사로잡히는데 이것이 자꾸 줄어듭니다. 그걸 보고 복음하라고 그래요. 여러분, 복음은요, 누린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 하나님의 것을 바라보고 있으면 나도 모르게 세상의 것이 계속 관심이 사라지고, 그리고 옛날에는 막 그걸 붙잡고 우상처럼 어, 붙잡고 있었는데 이게 사라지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되냐? 창세기 육 장의 문제가 우리에게 와요. 왜냐? 세상은 네피림이 장악하고 있잖아요. 떨어진 자, 사단, 그리고 악령, 귀신, 그 악한 영향 가운데 세상에 있는데 어떻게 그 문화를 이기겠냐 말이에요. 여러분, 세상 가면 갈수록요, 흑암 문화입니다. 어, 주일날도 말씀드렸지만요, 여러분 세상 가면 갈수록요, 아이덴티티 문제가 와요. 정말로 우리가 여러분 영어권이 아니라서 그렇죠. 이 세들, 그리고 대학 현장, 그리고 미국의 지금 어, 이 흐름은 어떤 흐름이냐, 네피림 흐름이라니까요.
어, 제가 주일날 말씀했더니 우리가 이제 혜미 집사님의 집에 가서 우리 남자들도 이제 메시지 이후에 따로 이제 포럼을 했을 때 베럿이 그러더라고요. 자기가 지금 연세 대학원에 있는데, 대학교에 있는데 자기보다 어린 스물 살에서 스물다섯 살 학생들과 매주 만나는 거예요. 근데 그 아이들의 대화 내용이 뭐냐? 아이덴티티 관한 거. 지금 우리 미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 어, 뭐 젠더 이슈들, 방황이 오는 겁니다. 헷갈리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어디서 왔습니까? 창세기 육 장에서 왔어요. 나를 발견하지 못하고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살기 시작하면요, 네피림에 잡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남자로 태어났는데 헷갈리는 시작하는 거예요. 세상의 문화, 미디어를 보니까 계속해서 하나님 떠난 아이덴티티를 강조해요. 네가 주인이야. 네가 마음대로 아이덴티티, 젠더를 결정할 수 있어. 네가 네 인생 주인 되기 때문에 아무 말 안 들어도 돼. 여러분, 이렇게 삽니다. 사단이 이렇게 속입니다. 여기서 어떻게 빠져나오겠어요? 영적인 힘이 없는데요. 우리 렘넌트들이 만약에 복음으로 집중하지 않고 하나님의 지극히 선한 것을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의 지식으로 충만하고 총명해지지 않으면은 하나님의 것 분별할 수 없습니다. 세상의 것에 빠지게 돼 있어요. 하나님의 의의 열매를 맺지 못하게 돼 있다는 거예요. 죄의 열매를 맺게 돼 있어요. 하나님과 반대되는 열매를 맺는다니까요. 여러분, 창세기 십일 장이 뭐예요? 어느 날 무너진다니까요. 공부도 너무 잘해요. 돈도 너무 많이 벌어. 성격도 너무 많이 좋아. 소셜 라이프 너무 괜찮아. 어느 날 무너진다니까요. 여러분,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 수천 번 들은 메시지예요. 이게 매주 발견돼야 돼요. 내 삶 속에서. 나를 잡고 있는 창세기 삼 장, 나를 속이는 창세기 육 장의 문화, 나에게 자꾸 스물스물 올라오는 교만, 그리고 하나님 떠나서 내가 세우려고 하는 우상, 바벨탑. 여러분, 우리는요 정말 하나님의 흐름 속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아홉 가지 흐름의 첫 번째가 뭐예요? 넓이, 높이, 깊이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영이십니다. 하나님의 넓이를 소유해야 돼요. 하나님의 넓이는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거예요. 시 공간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영이 역사하세요. 여러분 안에 계신 성령, 시공간을 초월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비대면으로 만나요, 매주. 시공간을 초월하신 성령께서 지금 이 시간 말씀 들을 때 여러분에게 역사하십니다. 여러분이 정말로 여러분이 어, 아는 지인, 멀리 있는 지인을 놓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한다. 시공간을 초월하시는 하나님의 성령께서 역사하신다니까요. 여러분, 시공간 그 하나님의 초월하는 넓이를 붙잡으셔야 돼요.
여러분, 지극히 선한, 지극히 높은, 그건 하나님밖에 없잖아요. High, the most highest one. 하나님이 지극하신 분이에요. 하나님보다 더 많은 지식을 갖고 있는 존재는 없어요. 하나님보다 완벽한 존재는 없어요. 하나님보다 능력 있는 존재는 없어요. 하나님보다 아름답고 하나님보다 선하고 하나님보다 모든 것을 아는 존재는 이 우주 만물에 없어요. 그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높이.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상식적이어야 되지만 합리적이고 객관적이고 세상 기준에 맞아야 되지만 우리는 상식 이상의 것을 볼 수 있어야 돼요. 영적 사실. 사람을 세상은 잘 판단합니다. 세상 학문 갖고 이미 어, 너무 깊이 그리고 넓게 높이 어, 이미 학문들이요, 인간을 공부하는 모든 것을 다 발견해놨어요. 심리학적인 부분에서도 상담학적인 부분에서도 그렇고요. 그리고 행동 양식적인 부분에서도 그렇고요. 참고할 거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걸로 사람을 판단하면 안 돼요. 저 사람이 왜 저럴까? 막 심리적으로 판단합니다. 참고해야 돼요. 아, 저 사람에게 이러이러한 이유가 있어서 이렇게 행동을 했어. 당연히 판단하고 거기에 맞게 행동을 해야 되겠죠. 하지만요, 우리는 상식 이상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봐야 돼요. 그러면요, 달라집니다. 우리가 어떻게 사람을요, 포용하고 수용하고 어떻게 초월하고 용서할 수 있습니까? 상식 이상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것을 보면 돼요. 여러분, 절대 시간표는 뭡니까? 깊이예요. 하나님의 시간표를 알면 기도할 수 있어요. 이건 우리 강단의 메시지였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하나님의 시간표는 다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 인생을 향한 계획과 시간표와 하나님의 시간표는 달라요. 아론의 시간표는 거기까지였어요. 엘르아살을 이어서 이 세대들과 함께 가나안 땅 들어가는 거는 하나님이 정하신 거예요. 아론, 모세, 미리암 일 세대로 끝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거고 하나님의 시간표인데 어떻게 바꾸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면요, 우리의 삶 달라지게 돼 있습니다. 우리의 선택, 방향, 말 달라지게 돼 있어요. 절대 시간표를 믿고 우리는 기도하고 인도받고 기도하고 싸우고 기도하고 힘을 얻고 기도하고 복음 전하고 기도하고 모든 것을 우리는 넘어설 수 있어요. 넓이.
높이, 깊이. 세상도 넓게 봐야 되고요. 세상도 높은 곳을 향해 있어야 돼요. 그리고 세상도 전문성과 세상에 어떤 일을 하고 업을 할 때 깊이가 있어야 돼요. 영적인 거 똑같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넓이, 높이, 깊이 속으로 들어가셔야 돼요. 자, 그럼 두 번째 세 가지는 뭐죠? 위와 옆과 아래예요. 사람 관계 너무 솔직히 쉽지 않잖아요. 매일 관계 맺는 사람들, 직장의 현장, 가족, 그리고 만나는 사람들. 여러분, 사람만큼 힘든 게 없습니다. 사람만큼 복잡한 존재였고요. 사람만큼요, 정말로 막 답답한 거 없습니다. 여러분, 근데 사람만큼요, 하나님의 축복받을 만한 길이 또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눈으로요, 윗사람을 바라보면 축복이 쏟아집니다. 왜 성경에 십 계명부터 시작해서 하나님이 축복을 부모에게 줬냐? 왜 하나님이 부모에게 순종하라고 말씀하셨냐? 왜 하나님이 지도자와, 지도자인 모세와 아론을 세우셔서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게 하셨냐? 민수기서 육 장에 보면은 어, 모세 아론에게 이스라엘 백성을 이렇게 축복하라고 하나님이 축복을 말씀하시죠. 우리 예배 끝날 때 축도하잖아요. 그 축도의 근원이 어디냐? 민수기 육 장에 나오는 어, 축도의 내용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왜 질서를 세워놓으셨냐? 하나님이 질서의 하나님이라서 그래요. 여러분, 세대가 어른들 그리고 어, 요즘 세대 뭐가 안 맞잖아요. 우리도 마찬가지고 우리 밑에 자녀들이, 후대들이 우리를 볼 때 안 맞아요. 근데 그러면 그렇다고 무시해야 됩니까? 그럼 그때부터 계속 갈등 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누구나 나보다 위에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듯이 섬겨야 돼요. 직장 가 있는 사람은 주인을 섬기는 게 아니라 그 직장의 주인 되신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세로 직장의 보스와 주인을 섬겨야 돼요. 왜냐? 돈 받고 일하잖아요. 그걸 떠나서 우리는 하나님 자녀란 말이에요. 하나님이 허락하신 직장, 하나님의 현장에 저 사람이 나보다 위에 사람이에요. 그러면 뭐가 안 맞아도, 때로는 뭐가 힘들어도 정말 기도하면서 내 스스로 뭔가를 미국 방식으로 막 뭔가 바꾸려고 하면 안 돼요. 물론 합리적이지 않을 때, 법적이지 않을 때, 이상한 일이 있을 때는 다르지요. 하지만 대부분의 웬만한 거는 갈등이 오고 어려움이 오고 힘들지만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 제가 목사라서 하는 말이 아니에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씀드렸고 저도 마찬가지로 위에 사람들이 있고 위에 목사님들을 만날 때 어, 때로는 갈등이 있고 답답할 때 있어요. 그렇지만 결론은 항상 어떻게 나야 되냐? 하나님은 윗사람을 통해 나에게 축복을 주세요. 때로는 순종하고 싶지 않은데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축복을 주십니다. 때로는 뭐가 합리적이지 않고 아 이거 이렇게 안 했으면 좋겠는데 때로는 내가 너무 주장하지 않고 따라가고 어, 기도할 때 하나님은 나에게 어마어마한 것들을 준비해 놓으세요. 그거 한번 체험해 봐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소홀히 하는 부분이 뭐냐? 옆에 사람들. 여러분 옆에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친구일 수 있고 또 직장 동료일 수 있고 어, 또 우리가 사역자 같은 동역자일 수 있어요. 우리 옆에 사람들은요, 응답과 관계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붙여주신 사람, 또 교회에 있는 성도들, 공동체잖아요. 그리고 여러분 옆에 있는 직장 동료들, 친구들, 그 가운데는 하나님의 많은 여러분의 삶의 시간표에 따른 응답이 있다니까요. 진짜 맞는 것 같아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도요, 옆에 있는 사람들, 친구, 동료, 여기에 관한 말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요, 지금 있는 시간표와 현장에 내 옆에 있는 사람 속에서 정말 하나님이 준비하신 응답을 받아야 돼요. 그 응답이 결국 어디로 이어져야 되냐? 그 사람이 복음을 듣든지 복음 운동하는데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든지 절대 적으로 만들면 안 돼요. 그래서 옆에 있는 사람들과 함께 가야 됩니다. 어, 지금 많은 사람들이 실수하는 문제가 뭐냐면 우리 안에서도 보면요, 옆에 있는 사람들을 다 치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느 날 문제 옵니다. 세상도요, 적으로 만들지 않아요. 반드시 나에게 어느 날 도움이 돼요. 자, 그럼 아랫사람들은 어떠냐? 미래와 관계 있습니다. 왜냐? 이 사람들을 통해 하나님은 미래를 준비해놨기 때문에. 그럼 윗사람들을 아랫사람을 대할 때 어떻게 되냐? 미래를 보는 겁니다. 그리고 미래를 준비하는 마음으로 아랫사람을 대하는 거예요. 너무 소중하잖아요. 그리고 그 아랫사람들이 올바른 길을 갈 수 있도록 지도해주고 기도해주고 격려해주고 기다려주는 거예요. 지금은 부족한 것 같은데 그 사람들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어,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제가 이제 지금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이제 두 주 연속 계속 알류에 있잖아요. 근데 이번에도 이제 계속 이제 일을 하고 있고 또 클래스는 돌아가고 있는데 이제 통역하러 온 전도사 중에 한 명이 이제 스태프방으로 왔어요. 쉬는 시간에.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친구가 이제 통역을 잘하더라고요. 이제 구약학을 하는데 통역 참 잘하고 많은 이제 그러한 어려운 것도 이미 단어도 알고 있고. 그래서 제가 이제 그랬어요. 너 혹시 공부할 생각 없냐?
어, 지금 젊을 때 알유 이제 엠디브 과정이 끝나면은 거기서 그치지 말고 미래를 위해서 어, 그리고 미주운동과 Remnant 운동을 위해서 공부를 계속해라. 늦지 않게 나이 들어서 하지 말고 정말로 하나님이 문 열어주시고 시간 주시면은 계속 신학 공부해서 먼 미래를 바라보고 또 알유를 놓고 너가 쓰임받을 수 있도록 준비해라. 아, 그러니까 자기가 안 그래도 저기 동부에 있는 목사님들이 어, 그 얘기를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마음에 담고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여러분, 어, 정말로 우리 렘넌트들이요, 올바른 복음운동과 전도운동 그리고 이 Remnant 운동 쓰임받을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되고 우리는 그들을 서포트해야 돼요. 이게 바로 우리의 사랑 관계 속에서 우리가 받아야 될 영원한 응답입니다. 자, 그럼 나머지 세 번째는 뭐냐? 우리 인생이 얼마나 소중합니까? 말씀에도 흐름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까지 이 복음 전도운동 흐름이 있어요. 그 안에 내 인생도 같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 선상에 그 하나님의 역사의 시간표에 우리 인생이 지금 흘러가고 있잖아요. 멈추지 않잖아요. 여러분, 우리 인생은 멈추는 것이 아닙니다. 흐르고 있어요. 하루 가고 내일 또 자고 일어나면은 또 똑같은 날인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우리 인생이 지금 흐르고 있는, 있는 겁니다. 어디를 향해 흐르고 있어요? 세계복음화를 향해. 그 안에 내 과거를 바라보세요. 다 다르잖아요. 상처 많아요. 문제 많았어요. 싹 다 발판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안 그러면 평생 여러분을 잡습니다. 자꾸 매인되니까요. 그 상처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똑같이 상처 줍니다. 그 상처를 뛰어넘지 못하고 축복의 발판으로 만들지 못하면은 어느 날 사단의 통로가 돼버려요. 여러분, 과거가 어떠했을지라도 여러분에게 중요한 거는 오늘입니다. 과거는 지나갔어요. 돌아오지 않아요. 하지만 그 과거를 복음의 눈으로 바라보면 모든 것이 하나님이 허락하신 거예요. 그러면 그것을 축복의 발판으로 삼아 오늘을 보는 겁니다. 그럼 나는 오늘 뭐 해야 되냐? 내가 과거에 이러한 문제투성이었고 상처가 있었고 내 과거에 많은 것들이 안 됐지만 나는 지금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미래를 준비하며 예배에 올인하는 거다. 하나님을 만나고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과 함께하며 성막과 성전의 예배의 중요성을 매일 누리는 거다. 여러분의 오늘이 그렇게 돼야 됩니다. 자꾸 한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과거에 뭐 어쨌느니 이제 여러분 그거 답 안 됩니다. 오늘이에요, 오늘. 여러분 오늘을 바라보셔야 돼요. 그리고 내일이 오늘과 연관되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보좌의 그 권세를 가지시고 나의 미래를 준비하고 계신다니까요. 거기에 영원한 응답으로 증인되는 겁니다. 여러분 인생 얼마나 소중합니까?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힘없이 병들고 하나님께 쓰임받지도 못하고, 그리고 뭔가 나는 달란트도 없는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는 막 다른 사람과 비교의식에 빠지게 되고, 여러분 이렇게 하면요 아무 응답 없어요. 그리고 솔직히 아무도 도와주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께 말씀드려요. 여러분, 우리 인생 너무 소중합니다. 한 번 사는 인생, 하나님께 쓰임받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우리는 올인해야 됩니다. 그래서요, 많은 일들은요 지나가요. 우리가 붙잡고 응답받아야 될 거는요, 정말로 이 아홉 가지 흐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응답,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이 준비하신 것들을 볼 수 있는, 그걸 구별할 수 있는 총명을 받아야 돼요. 그 기도를 바울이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될 수 있도록. 자, 그래서 결론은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 말씀 확인하고 말씀 각인하면 돼요. 오늘까지 여러분 주일 메시지 여러분 혹시 까먹었습니까? 여러분 주일 메시지 혹시 놓치고 있었습니까? 다시 한번 확인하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영혼에 각인하셔야 돼요. 다른 거 각인하지 마시고 말씀 확인하고 말씀 각인하셔야 돼요. 그 시간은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이 강단을 통해 주일 예배를 통해 답을 얻지 못한다. 그리고 질문을 올바로 하지 못한다. 육 일을 어떻게 네피림 현장에서 살아갑니까? 여러분의 육 일의 현장에 창세기 삼 장에 내가 주인 될 텐데요. 그러다가 내 생각과 내 계획을 갖고 바벨탑을 쌓는데요. 여러분, 예배와 강단을 통해서요, 올바른 답과 질문을 매주 갖고 가셔야 돼요. 그러면 남은 인생이 어느 날 답을 갖고 있으면, 답을 얻으면 성취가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나에게 지금 이렇게 인도하셔서 지금 여기에 내가 있는 거구나. 여러분, 우리는 정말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응답 속에 증인으로 서야 됩니다. 그 지극히 선한 하나님의 계획이 여러분에게 보이셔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증인의 의의 열매를 맺어 영광과 찬송이 되는 여러분 되기를 바울이 기도했던 것처럼 저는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함께 언약 공동체로 이 렘넌트 운동의 전도 운동에 함께 이 흐름 속에 말씀 붙잡고 응답의 주역으로 서야 됩니다. 한 분도 응답 없이 낙심하거나 한숨 쉬거나 비교하거나 걱정하거나 염려에 빠져서 죽어가는 그런 인생 살지 않기를, 여러분 평생 미래를 바라보며 후대를 준비하고 하나님의 언약 속에 이 흐름 속에 주역으로 쓰임받는 그러한 멋있는 전도자 되길, 렘넌트 언약의 성도님 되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우리 강단 어, 말씀 기도문 읽고 합심으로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번 주 강단 제목 생즉명과 하나님의 시간표에 깊이 묵상하는 한 주간 되기를 기도합니다. 또한 생의 이유라는 찬양의 가사를 통해 나의 믿음을 다시 한번 재창조하는 시간표가 되기를 기도하며 말씀으로 편집하고 기도로 설계하며 전도로 디자인하여 하나님이 만드신 나, 하나님이 주신 나의 달란트를 찾아 나의 주신 것에 감사하며 나의 현장에서 생즉명을 찾아 하나님의 나를 향하신 시간표 속에 순종하는 한 주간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입니다. 우리 함께 이 시간 주일 강단 말씀 그리고 오늘 아홉 가지 흐름의 말씀 붙잡고 우리 개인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의 인생을 두고 하나님 앞에서 또 우리 후대들과 현장을 놓고 합심으로 기도하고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말씀을 받을 수 있는, 말씀을 붙잡을 수 있는, 들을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하셔서 또 말씀 훈련할 수 있도록 귀한 시간을 허락하신 감사합니다. 흩어진 우리 렘넌트 언약교회 성도님들 렘넌트의 현장 위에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게 해주옵소서. 아홉 가지 이 흐름 속에 하나님이 지극히 선하신 것을 분별할 수 있는 영안이 열리게 하시고 총명이 우리에게 풍성히 임하게 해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의의 열매를 맺으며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는 우리의 남은 인생 되게 해주옵소서. 하나님이 주신 이 아홉 가지의 우리의 삶의 가장 중요한 관계 속에 정말 하나님의 증인의 열매를 맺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말씀 붙잡고 말씀 묵상하며 말씀을 각인하며 확인하며 증인으로 서게 해주옵소서. 한 명도 사단에게 속지 않고 나의 수준에 묶이지 않고 하나님의 깊이 넓이 높이 속으로 들어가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언약 붙잡고 이제 영원한 응답의 증인으로 미래를 바라보며 앞을 향해 달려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옵소서. 과거에 묶이지 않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 나의 지금 현실의 문제에 묶이지 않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의 것, 영원한 것, 보좌의 것 바라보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신 말씀 붙잡고 남은 한 주간 승리하게 해주시고 우리 있는 모든 현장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확인되어지고 각인되어지고 뿌리 내려지고 열매를 맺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움직이는 말씀이고 성취되는 말씀임을 체험하게 해 주옵소서. 그래서 많은 사람을 살리는 증인으로, 전도자로, 빛의 망대로 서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옵소서. 아홉 가지 흐름 속에 우리 인생이 있음을 깨닫게 해 주옵소서. 분별력을 허락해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